거의 뭐 완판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농업기술센터에서 사이버 연구회 통해서도 도기술원 만나서도 굉장히 열심히 해서 지금까지 왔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사실 중간에도 물량이 많아지면서 어려운 점은 많았었는데 정말 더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가락동 가는 거는 지금은 하나도 없거든요. 납품을 해도 거의 남들 하는 그 소매가 기준으로 도매에 납품하고 있거든요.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올해는 작년보다 또 물량이 더 많아지기로 인해서 좀 쉬었어요. 몇 년을 쉬다 보니까 이제 뭐 여기 평택에서 그 블루베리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 보니까 또 1호가 우리나라 블루베리 1호가 평택에 있어서 그래서 처음에 이제 블루베리 농사를 하게 됐어요. 그리고 그 블루베리 농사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여기 원래 아버님이 하고 있던 농사 터였는데 여기 자리 잡고 여기서 하게 됐는데 중간에 진짜 힘든 점은 많았었거든요. 쏟기도 하고 블루베리 이제 나무 같은 거 심었는데 많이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. 농업기술센터에서 채소과 다니면서 이제 기술 같은 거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건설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했냐면 그 인터넷에 들어가 가지고 각 농약사 있잖아요. 들어가서 비료 공부를 다 했었어요. 이 농약사에서는 왜 이거지? NPK가 왜 다르지? 다 들어가서 다 익혀가지고 지금은 아마 인터넷 판매할 때는 비대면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보낼 때 가격으로만 하지 평가를 하지 맛이나 품질로는 평가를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저희는 오늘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오늘도 판매하고 내일도 판매하고 늘 먼 훗날에도 뜰안에 블루베리 이제 블루베리를 찾는 그런 농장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정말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.